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핀들 스킨을 딱 이천 번 정도 잡아볼 생각인데요. 핀들은 짧은 동선과 높은 앵벌 효율로 인해 레거시 때는 오토봇의 주요 타겟 중 하나였죠. 그래서 결국 드랍률 너프를 당한 비운의 몬스터입니다. 과연 너프 당한 이후에도 쓸만한 효율이 나오는지 오늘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팅은 죽음불사 질딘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매차는 빵입니다. 아무튼 바로 가볼게요. 아, 시작부터 앰플 활이 나왔는데 증댐이 너무 낮네요. 베이스도 섀도우보우라 증댐만 높았으면 인기 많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벌써 앰플 있는 활도 뜨고 시작은 나쁘지 않아요. 삼십 달러에 팔 엘 아래가 약간 붙은 레지부츠입니다. 내수용으로는 충분히 쓸만한 스펙인데 하필 미르미돈으로 나왔네요. 보통 레지부츠는 자벨마나 동렉 같은 캐릭이 주로 사용하는데 미르미돈은 힘재가 너무 높아서 사실상 못쓴다고 봐야죠. 아, 매찬을 좀 높여놨으면 유니크로 나왔으려나? 괜히 아쉽네요. 오! 고급 세크! 에테에 방상 붙은 거면 겁나 비싼데 역시 그럴리가 없죠. 제가 원래는 매직 셉터를 잘 안 주었어요. 왜냐면 기존의 매직 셉터에 가치가 생기는 경우는 축복받은 망치랑 집중이 높게 붙어 있으면서 팔라 이스킬에 십회캐가 같이 뜨는 거였거든요. 근데 들으시면 알겠지만 나올 확률이 정말 극악이에요. 막말로 ladder 한 시즌 내내 못 볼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옵션이에요. 근데 이 점 사 패치가 적용되면 피스트딘이 많이 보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기존 해머딘처럼 오심을 쓰는 것보다 삼 전투, 삼 천상의 주먹이 붙은 매직 셉터를 사용하는 게 데미지가 더 좋아요. 이거는 나올 확률도 현실적이면서 수요도 꽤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새는 매직 셉터도 열심히 줍고 있습니다. 오! 번개참이 나왔네요! 스킬참 중에 가장 인기가 많죠. 체라 소서들은 다 이거 사용하니까요. 이 점 사 패치 이후에는 노바 소서도 많이 나올 듯한데 그러면 여전히 번개참은 많이 쓸 수밖에 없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에테 썬더마울 죽숨 재료죠. 휠 육 연타는 불가능하지만 데미지 하나는 정말 막강한 아이템입니다. 휠 육 연타로 깨작깨작 때리는 것보다 한방 한방 사례를 담아 적을 타격하는 그 맛이 일품입니다. 사나이라면 역시 썬더마울 죽숨이죠. 물론 저는 안 씁니다.
아, 삥이 붙었네. 사실 기존에는 삼 전투 아뮬 자체를 사용하지 않았죠. 해머딘은 전투기술을 삼 올리는 것보다 모든 기술을 이 올리는 게 더 이득이었거든요. 근데 피스트딘은 전투기술만 올리면 그게 곧 데미지가 되기 때문에 삼 전투 십 회케 아뮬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삼 전투 십 회케 아뮬을 주우셨다면 버리지 마시고 꼭 시세 잘 알아본 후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팔라 레어 방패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자카룸의 전령에 밀리기 때문에 솔직히 굳이 감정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에테에 내구도 회복에 높은 방상에 이스킬에 쌍패에 이솥에 올레지나 증어레가 잘 붙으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물론 이렇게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만, 다만 저는 비슷하게라도 나오면 나중에 레어템만 사용하는 질딘 세팅을 할 때 사용하고 싶어서 열심히 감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셉 놀이 하는 것도 디아의 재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온달의 지혜, 일명 온달봉이죠. 다 필요 없고 추가 경험치 획득 하나 때문에 사용합니다. 주로 디아런이나 바알런에서 쩔받을 때 많이들 쓰죠. 삼 회오리 두루뚜껑이네요. 두루뚜껑은 노멀, 매직, 레어를 다 주워봐야 되는데 기준은 엘리두르의 주력 스킬입니다. 삼 회오리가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허리케인이 붙으면 좋습니다. 노멀은 창란 재료로 사용하고요. 매직이나 레어는 이 스킬 혹은 삼원소 옵션이 꼭 있어야 합니다. 이 스킬에 삼 회오리에 이솥 매직 뚜껑이면 시세가 겁나 비싸니까 두루 뚜껑은 웬만하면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테사솥 발록블레이드, 서약 재료죠. 삥바바가 고뇌나 죽슴을 사용하기 전까지 가성비 무기로 가장 많이 이용합니다. 근데 서약이 증대폭이 괴랄해서 그렇지 상급으로 뜨면 거의 죽슴만큼의 데미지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가성비지만 어떻게 보면 조로급 성능도 낼 수 있는 그런 무기입니다. 우와! 발카링이네? 유니크 반지가 처음 나왔는데 발카링, 그것도 으뜸이 떠졌습니다. 일 스킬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어서 주로 캐스터 캐릭이 스킬 렙을 높이기 위해 많이 사용하죠. 비슷한 컨셉으로 조던링이 있는데 조던은 마나를 많이 보충해주니까 평소에 마나를 많이 쓰는 소서나 네크가 주로 사용하고, 발카링은 딱히 마나가 부족할 일이 없는 햄딘이 주로 사용하죠. 다만 수요는 조던이 좀 더 많다 보니 가격도 조던이 좀 더 높습니다.
호호! 이번에는 마라가 뜨네요. 캐스터 목걸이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밸런스 좋은 목걸이는 맞지만 딱 하나 패캐가 없다는 점 때문에 결국 후반부 세팅에선 craft 아뮬에 밀리는 편입니다. 세트 레코드 플레이트면 무조건 탈갑이죠. 방어는 거의 최하급이긴 한데 탈셋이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탈갑은 항상 수요가 있습니다. 저는 소속 키울 생각은 없어서 이건 적당한 값에 팔아야겠네요. 오, 이번에는 탈벨이 나왔네요. 아, 매차는 준 여그뜸이 나왔지만 뭐 나온 게 어딥니까. 탈갑에 탈벨까지 줬네. 소소한 소린가? 탈모까지 주면 고려 좀 해봐야겠네요. 와씨! 체력이 천이 한방에 깎여버리네. 이 좀비 전사놈들이 전핀들보다 더 무서워요. 예전에 인벤이었나? 하드코어 유저 중에 질딘을 현질까지 하면서 엄청 공들여 키운 분이 있었는데 이 좀비 전사놈한테 다구리 당해서 한방에 골로 가버렸다는 그런 슬픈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확실히 무섭습니다. 아, 슬슬 말리던 참이었는데 고급 메이지 십오 방상이 눈앞에! 십삼 방상이네요. 요새는 사실 십오 방상 아니면 수요가 없다고 봐야죠. 아깝네요. 자, 이렇게 핀들 이천 번 완료되었습니다. 끝까지 고급 룬 하나도 없네요. 오늘 이렇게 핀들 스킨만 진득하게 잡아봤는데요. 솔직히 시간 대비 효율이 좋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근데 이건 지금 시점이어서 그런 거고, 반대로 ladder 초기였으면 발카링에 마라에 탈갑까지 쓸만한 거 꽤 많이 줬죠? 게다가 매찬이 영이었단 말이죠. 매찬이 좀 높았으면 쓸만한 유니크템을 몇 개는 더 먹지 않았을까 싶네요. 확실히 ladder 초기에 필요한 유니크 세트템을 파밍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효율이 좋은 곳이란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저는 ladder 초기에도 핀들런은 절대 안 할 생각이에요. 진짜 개노잼입니다. 보시된 거 마냥 사냥을 했는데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어서 죽는 줄 알았네요. 역으로 삥바바 정도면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캐릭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